자, 이분께서 맡겨주신 건 총 만 팔천 에프브이 맡겨주셨고, 아, 그냥 이거 아홉 개 까고 이거 한 개 까자. 일단은 이거 시작부터 이거 하나 까고 그 다음에 저거 아홉 개 깔게요. 자, 갑니다. 어? 이거는 어차피 티피 나오겠지. 야, 프랑스? 씨디엠? 아이콘! 비에이라가 아닌데? 어, 야, 근데 미쳤다! 팔백 에프비에서 이게 나온다고? 아니, 이게 팔백 에프비에서 이게 나온다고요? 이거 얼마입니까? 팔백 에프비에서 이게 나와? 삼십억이네. <laughs> 아, 나도 순간 비에이라 씨엠인 거 까먹었어. <laughs> 솔직히 비에이라였으면 영 하나 더 붙었거든요. 와, 미쳤다. 야, 씨. 야, 푸티 나왔습니다. <laughs> 자, 일단은 삼십억 나왔고요. 팔백 에프비에서 삼십억. 자, 이제 이거 아홉 개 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개잘 나왔는데? 어, 저 뒤쪽에 안 그래도 크로마키를 설치하려고요. 아, 삼억 팔천. 자, 두 번째 가도록 하겠습니다. 고. 어, 나도 진짜 무조건 비에이라는 줄 알았어. 와, 깜짝. 어! 녹즙이다! 대한민국 스트라이커! 아, 센터백. 짱민재? 짱민재 얼마지? 짱민재면 한 팔구억 하지 않나요, 그래도? 어우, 야, 그래도 비싸네. 구억 사천구백. 나쁘지 않네요. 구억 사천구백이면 잘 나왔지. 다섯 배 나온 거잖아. 잘 나왔죠? 자, 계속 이어서 가겠습니다. 고. 아이씨. 아, 이렇게 극단적입니까? 그만하세요. 고. 오, 정확판인데 잉글랜드 스트라이커겠네. 센터백이요? 박정무님?